点滴记录中国法治进程。
이런 일련의 사건을 추가 조사하던 경찰은 아린이 피살되기 사 개월 전인 사월 달에 교관국이라는 남성이 여주인이 운영하는 미용실의 손님으로 와서 그녀를 폭행한 사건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당시 교관국은 미용실 여주인을 폭행하고 핸드폰을 빼앗아 달아났지만 이상하게도 다시 돌아와서 핸드폰을 돌려주었다고 합니다. 당시 출동했던 경찰은 집에서 자고 있던 교관국을 검거하는데 교관국은 미용실을 이용하는 과정에서 다툼이 있었고 쌍방폭행을 하게 된 것이라고 말하는데 경찰은 큰 사건이 아니었기에 치료비만 조금 물어주는 것으로 마무리를 지었다고 합니다. 이런 사건이 있었음을 알게 된 전담반 경찰은 교관국이 연쇄 사건과 연관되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에 당시 사건 처리 자료를 바탕으로 그의 신상을 조회해보게 됩니다. 그의 신상을 조회한 결과 미용실 폭행 사건 한 달 전인 삼월 십사일에 교도소에서 출소한 것을 알게 되고 그에 대한 주변 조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교관국은 건축회사에 다니는 부모님 밑에서 이남 삼녀 중 막내로 태어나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지만 성격이 거친 편이었으며 공부도 잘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사춘기 시절 교관국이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는데 그 여성은 교관국의 집안이 부유하지 못하고 형제들도 많다는 이유에서 퇴짜를 맞았다는데 그때 이후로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술을 많이 마시고 돌아다니면서 행패를 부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의 키는 백팔십이 센티미터로 아주 건장한 체격을 가졌으며 싸움도 잘하여 지역 건달들과도 자주 어울렸다고 합니다. 그에게는 교관민이라는 형이 한 명 있었는데 그의 형 역시 그와 비슷한 성격으로 자주 같이 어울려 나쁜 짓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교관국이 만 십팔 세가 되기 전에 절도죄에 가담한 적이 있는데 천구백팔십구 년에 육 년 육 개월의 징역형을 선고받아 수감이 되었는데 감옥 생활을 착실히 한 탓에 일 년 일찍 출소했다고 합니다. 근면하고 성실하셨던 부모님은 막내 아들이 출소하자 그를 다독이며 착실하게 살아가도록 많은 격려를 했지만 전과자라는 이유에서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 교관국은 짧은 아르바이트만 조금씩 하다가 다시 술독에 빠져 결국에는 형과 함께 마약에까지 손을 대게 됩니다. 이런 아들의 모습을 보던 부모님과 다른 가족들은 그들에게 실망하여 가족이지만 대화도 나누지 않고 지냈다고 합니다. 그 결과 교관국은 마약 투약 혐의로 두 번이나 더 감옥에 다녀오는데 서른네 살이 된 그는 모두 세 번의 감옥 생활로 십 년이란 세월 동안 수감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전담반 경찰은 이 같은 범죄 전력이 있던 교광국을 주요한 용의자로 보고 그의 사진을 구해 과거 폭행을 당했던 적이 있던 팽모 여인을 찾아가 그의 사진을 보여줍니다. 그 사진을 본 팽모 여인은 자신의 집에 들어와서 자신을 성폭행할 뻔한 사람이 바로 사진 속의 교광국이 맞다고 진술합니다. 경찰은 다시 구이집 앞에서 습격을 당했던 조모 여인과 그녀의 남편을 찾아가 사진을 보여주는데 그들은 확실히 보지 못해 단정할 수는 없지만 개략적인 윤곽은 닮았다는 말을 합니다. 이렇게 교광국에 대한 비밀 수사를 이어가던 중 연쇄적출 사건과 관련된 중요한 제보를 받게 되는데 교광국을 알던 지인 두 명이 소아 사건이 발생했던 구월 이십일 자정쯤에 그 국수집 앞을 급히 지나가는 교광국을 보았다는 제보였습니다. 그리고 당시 교광국의 몸에는 흙이 많이 묻어 있었으며 손은 피를 흘리고 있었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이 제보를 받은 경찰은 더욱 교광국을 의심하게 되고 국수집 뒤에 있는 빌라 이 층에서 당시 소아의 비명소리를 듣고 멀리서 현장을 목격한 부부를 만나 교광국의 사진을 보여줍니다. 그 부부 역시 당시 어두웠고 멀리서 본 것이라 확실치는 않지만 전체적인 특징은 비슷하다는 말을 하게 됩니다. 교광국이 범인이라는 확신을 원했던 경찰은 스무 장의 사진을 가지고 병원에 있는 피해자 소아를 찾아가서 그녀가 본 범인을 지목하라고 합니다. 한참을 머뭇거리던 그녀는 최종적으로 두 명의 사진을 고르는데 그 중에 한 장이 바로 교광국의 사진이었던 것입니다. 이로써 교광국은 확실하게 연쇄적출 사건의 중요한 용의자로 급부상하게 됩니다. 경찰은 사건 당일 그의 행적을 몰래 탐문하는데 역시 그의 행적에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 피해자인 아린이 피살되던 날에는 교광국이 장액시에 머물고 있었지만 사건 발생 후 바로 북경으로 갔던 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그리고 일 차 사건 이 주일이 지난 구월 이일에 장액시로 다시 돌아온 교광국은 삼 일 정도 집에서 머물다가 다시 급하게 북경으로 갔다고 하는데 당시 상황은 일 차 사건의 범인을 검거하기 위해서 경찰들이 대대적으로 탐문을 진행하고 있던 시기였다고 합니다. 북경에 간 지 십오 일 후인 구월 십칠일에 교광국은 다시 장액시로 돌아오는데 우연찮게도 삼 일 뒤에 바로 이 차 사건인 국수집 사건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경찰은 그동안 수집했던 단서들을 근거로 교광국을 체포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를 검거하기 전에 경찰은 교광국의 집을 포위하고 도주로를 미리 차단하는 등 검거작전에 만전을 기합니다. 하지만 세 번의 감옥 생활을 했던 교광국을 검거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형과 함께 집에 있던 교광국은 경찰이 집을 포위한 것을 알고 뜻밖의 모든 출입구를 봉쇄한 후 경찰과 대치를 시작합니다.
그의 집은 방범창이 설치되어 있었고 집안에는 칼 같은 흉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경찰이 완력으로 문을 부수고 들어갈 경우 사상자가 발생할 수 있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렇게 지루한 대치가 계속되던 삼 일째 되던 날 경찰은 한 가지 묘책을 내게 되는데 마약 투약 여부 검사를 위해 소변 검사를 한다는 빌미로 교광국을 나오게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교광국은 그렇게 눈치가 없던 사람이 아니었기에 누구든지 강제로 문을 열고 들어오면 같이 죽던지 아니면 뛰어내려 자살하겠다고 엄포를 놓게 됩니다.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구 일이 지났을 때 교건국의 여자친구가 경찰을 찾아옵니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교건국은 경찰이 찾는 연쇄살인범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그가 감옥에서 출소한 후 모든 가족들이 그를 많이 위해주고 심지어 생활비까지 지원해 주었으며 그리고 비록 현재 술은 마시지만 감옥 생활을 하면서 마약을 끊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감옥을 몇 번 갔다 온 것은 사실이지만 대부분 작은 절도죄와 마약 투약으로 갔다 왔을 뿐 경찰이 말하듯이 연쇄살인까지 저지를 만한 사람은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그녀는 교광국이 출소하던 올해 삼월 달에 어느 술집에서 우연히 그를 알게 된 후 건장하고 잘생긴 그에게 반해 연인으로까지 발전하게 되었으며 현재는 동거까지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곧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며 결혼 후 함께 장사를 하기 위해 북경의 국수집을 준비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교건국이 북경을 몇 번 다녀왔던 것인데 한 번은 솜씨 좋은 주방장을 구하기 위해 장액시를 다녀갔었고 또 한 번은 가게 임대 계약금을 지불하기 위해 돈을 가지러 왔던 것이기에 경찰의 수사를 피하기 위해 도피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원래 계획대로라면 다가오는 추석을 같이 보내고 바로 결혼식을 올린 후 북경으로 이사할 계획이었기에 교관국이 그렇게 끔찍한 살인사건을 저지를 아무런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자친구와 함께 온 교관국의 어머니 역시 아들이 좋은 여자친구를 만나 곧 결혼도 하고 식당도 오픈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나쁜 짓을 할 이유가 없다며 아들을 두둔합니다. 그리고 이 차 사건이 발생했던 당시에는 자신과 남편은 넷째 딸 집에서 며칠간 지내고 있어 아들 혼자서 집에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사건 당일 아침에 집에 돌아왔을 때 그때 교관국은 술에 취해 침대에서 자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 누나들과 자신이 전화상으로 교관국에게 사람을 죽인 적이 있냐고 물어보았지만 그런 적이 없다고 펄쩍 뛰었다는 말도 경찰에 전해줍니다. 이렇게 가족들의 이야기를 들은 경찰은 한창 연애를 하는 중에 과연 여성 혐오적인 참혹한 범죄를 저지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런 연쇄 흉악범죄는 여성에 대한 강한 혐오감을 가지고 있으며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가진 독신 남성이 저지를 확률이 높은 범죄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교건국은 여자친구를 만난 이후 곧 결혼을 앞두고 있었으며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는 등 생활이나 정서적으로 흉악범죄를 저지를 아무런 이유가 없어 보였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경찰은 일단 교건국을 체포한 후 자세한 내용을 조사하기로 하고 여자친구와 어머니를 내세워 교건국이 소변검사를 받도록 설득하게 되고 심경의 변화를 일으킨 교건국은 소변검사를 받기 위해 구 일 만에 자신의 집을 나오게 됩니다. 그때 기다리고 있던 경찰들이 그를 검거하여 경찰서로 데리고 가서 그에 대한 신문을 진행합니다. 신문 과정에서 교건국 역시 조모 여인과 팽모 여인을 폭행한 것은 술에 취해 자신이 한 것이 맞다고 순수히 인정하지만 연쇄적출 사건은 자신의 소행이 아니라고 극구 부인합니다. 구이집 앞에서 전화를 하고 있던 조모 여인을 습격한 이유에 대해서 그는 당시 술에 취해 있었으며 우연히 구이집 옆을 지나가는데 전화를 하고 있던 조모 여인이 자신을 신고했던 미용실 주인처럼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당시 교건국은 미용실에서 자신 역시 여주인에게 손톱으로 할켜서 상처를 입었고 홧김에 가져갔던 핸드폰도 돌려주고 왔었는데 경찰에 신고하여 체포된 후 치료비도 물어준 것이 억울해서 그녀에게 복수하기 위해 목을 조르고 그녀를 땅바닥에 쓰러뜨렸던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 미용실 주인이 아니었으며 그녀가 소리를 지르고 또 어떤 남자가 자신을 향해 뛰어오는 것을 보고 도망갔던 것이라고 진술합니다. 그리고 팽모 여인에 대해서도 그날 저녁에 술을 마시고 돈을 받으러 찾아갔는데 집을 잘못 찾은 것 같아 그냥 나오려고 했는데 팽모 여인이 몸 파는 여성처럼 생겨서 희롱을 좀 했는데 소리를 치고 욕을 하길래 화가 나서 밀친 것이라고 말합니다. 교건국은 연쇄적출 사건은 자신이 한 짓이 아니라고 재차 부인하며 증거가 있으면 자신을 총살시켜도 좋다라고까지 말을 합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해봐도 조모 여인, 팽모 여인, 미용실 주인 사건은 모두 나이가 든 성숙한 여성을 대상으로 벌인 사건인 반면 연쇄적출 사건은 십 대의 어린 소녀를 상대로 한 범행이었기에 사건의 성격이 많이 달랐던 것입니다. 그리고 경찰의 프로파일링처럼 연쇄적출 사건의 범인은 왜소하고 겁이 많은 남성일 거라고 예상했으나 교건국은 체격이 건장하고 겁도 없는 건달이라는 점에서 범인과는 거리가 멀어 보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경찰의 강도 높은 신문과 설득 작업은 계속 진행되었으며 의외로 검거 다음 날에 경찰 당국은 교건국이 자신의 모든 범죄를 자백했다고 발표합니다. 경찰이 발표한 사건의 전말은 이러했습니다. 일 차 사건이 있기 육 일 전인 팔월 십일일에 거리를 돌아다니던 교건국은 때마침 혼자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던 일 차 피해자인 아린을 마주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다가가 말을 걸고 친구가 되고 싶다며 자신이 감옥에 다녀온 경험을 영웅담처럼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린은 그 자리에서 그 부탁을 거절했지만 이에 아랑곳 않고 교건국은 다음 날인 십이일에 다시 만나자고 일방적으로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다음날 약속 장소에 아린이 나타나지 않자 화가 나서 술을 마신 후 여기저기 그녀를 찾아다녔다고 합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난 후 우연히 아린이 자취하던 마을을 지나다가 아린을 보게 되었는데 여전히 화가 나 있던 그는 온갖 욕설을 퍼붓고 그녀의 자취방으로 그녀를 끌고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밤 열 시경에 교건국은 아린을 끌고 비가 오는 수풀로 데리고 가서 목 졸라 살해한 후 끔찍한 장기적출 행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차 사건인 수화 사건은 교건국이 사람을 잘못 알아보고 벌인 일이었는데 사건 당일 밤에 친구들과 술을 많이 마신 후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화장실로 가는 피해자를 미용실 주인으로 오인하고 복수심이 발동하여 따라간 후 목을 졸랐는데 그녀의 목소리를 들어보니 미용실 주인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경찰에 신고할 것이 두려워 그녀를 으슥한 곳으로 끌고 가서 목 졸라 기절시킨 후 끔찍한 짓을 벌였는데 비명소리에 사람들이 몰려오자 집으로 달아나 잠을 잤다는 것이 경찰이 밝힌 사건 내용이었습니다. 지역사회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던 사건인 만큼 이천오 년 일월에 중국인민법원은 교관국에 대한 공개 재판을 열게 되는데 그 재판 과정에서 교관국은 다시 자신의 혐의를 전면 부인하게 됩니다. 그는 재판 과정에서 세 건의 부녀자 폭행 사건은 인정하지만 두 건의 장기적출 범죄는 자신이 한 것이 아니며 그 어떠한 증거라도 제시한다면 총살이라도 달게 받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자백은 경찰들의 회유와 강압에 의한 것이라고 주장하며 자신을 범인으로 지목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 대질신문을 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교관국의 변호사 역시 교관국이 연쇄 사건의 범인이라는 어떠한 직접적인 증거도 없으며 다만 교관국의 자백만 있을 뿐이라고 하면서 교관국이 범인이 아닐 가능성이 있다고 변호합니다. 하지만 이런 모든 주장에도 불구하고 재판장은 마지막에 사건의 중대성을 감안하여 그에게 사형을 판결합니다. 일 심 판결에 불복한 교관국은 재심을 요청하게 되고 이천오 년 팔월에 공개재판이 아닌 비공개로 이 심 재판이 열리게 됩니다. 이 심 재판에서도 교관국은 여전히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지만 재판부는 그의 주장을 무시하고 일 심과 같은 사형 판결을 내립니다. 이에 교관국은 그 자리에서 다시 삼 심을 요청하겠다고 말한 후 삼 심에서는 비공개 재판이 아닌 공개 재판으로 열어줄 것을 요청하며 다음과 같은 말을 합니다.
삼심 재판을 공개재판으로 열어주면 피해자 가족들에게 만족할 만한 대답을 해주겠다. 설령 내가 사형을 당하더라도 정정당당하게 밝힌 후 죽고 싶다. 이렇게 죽을 수는 없다.
이렇게 다시 얼마가 지난 후 삼 심 재판이 열리게 되고 오랜 심리를 거쳐 드디어 최종 판결이 내려지게 됩니다. 그 판결 내용은 일 심, 이 심 판결에서 고의살인죄에 대한 형량을 조정하고 나머지 부분은 원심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최종적으로 사형 판결을 내리게 되지만 사형 이 년 유예라는 조건이 붙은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비록 이슈가 된 사건인 만큼 많은 관심을 받았던 판결이었지만 이런 일련의 재판 과정을 보더라도 물증이 없고 자백만 있었던 까닭에 사법기관 역시 사형 판결에 대한 많은 고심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판결에 대해 교건국의 변호사뿐 아니라 많은 법률학자들의 의견은 중국 형사소송법 제사십육 조에도 규정하고 있듯이 자백만 있고 다른 증거가 없는 경우에는 처벌을 할 수 없다는 것을 내세워 사형 판결이 부당하며 사법 판결에 중대한 오점을 남기는 것이라는 비판이 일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사건의 전개와 판결 내용을 모두 말씀드렸는데요. 확실한 물증이 없었던 사건이었던 만큼 뭔가 개운치 않은 느낌이 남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의 범인이 교관국이 아닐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의문점 몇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차 사건 당일 비가 왔다고는 하지만 어떠한 증거도 확보하지 못한 점과 이 차 사건 역시 범인이 장갑을 끼지 않았는데도 아무런 증거를 찾아내지 못한 경찰의 초동 수사의 허점이 많았음을 지적하는 의견들도 많다고 합니다. 특히 이 차 사건의 피해자가 일하던 국수집 사장은 범인이 한 명이 아닌 것 같다고 주장합니다. 그 이유는 소아의 비명소리를 듣고 화장실 쪽으로 달려갔을 때 길 건너편에 남자 세 명이 서 있었는데 놀라서 달려가는 자신을 본 그들 중 한 명이 기침 소리를 몇 번 냈으며 잠시 후 다시 둘러봤는데 그 남자들이 사라지고 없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너무 긴박한 상황이라 별다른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시간이 흘러 가만히 생각해보니 그 남자들이 같은 패거리였으며 범인에게 기침 소리로 신호를 보낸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아를 치료했던 의사 역시 교관국이 범인이라는 사실에 의문을 던졌는데요. 범인의 범행 시간을 아무리 길게 잡더라도 십 분 정도인데 제 아무리 능숙한 의사라고 해도 십 분 안에 맨손으로 여성의 음부를 통해 소장을 정확하고 깨끗하게 꺼낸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라고 합니다. 더욱이 교관국은 전문적인 의학 지식이 없을 뿐 아니라 가축을 잡아본 경험조차도 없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판결에 더욱 의문을 가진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경찰이 발표한 것처럼 단순히 데이트 약속을 어기고 다른 사람으로 오인하여 살해하고 장기를 적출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으며 미용실 여주인에게 그렇게 큰 복수심이 있었다면 왜 곧바로 그 미용실을 찾아가서 범행을 저지르지 않았는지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 차 사건 당시 교건국은 피해자를 다른 사람으로 오인한 것을 알았고 그 당시 피해자가 자신의 얼굴을 보지 못했을 뿐 아니라 이미 반기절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그냥 달아났으면 되는데 굳이 피해자를 뒤편으로 끌고 가서 끔찍한 행위를 할 이유가 있었는가 하는 것 또한 의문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교건국의 가족들은 교건국이 정말 범인이라면 왜 가족들의 설득에 동의하여 자수를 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 당시 집을 에워싸고 있던 경찰이 어떤 증거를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는 와중에 두 사람을 상대로 그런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다면 백 퍼센트 사형당할 것을 알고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짜 교건국이 이 사건의 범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판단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면 교건국이 일 심 재판에서 사형 판결을 받던 날 그의 친형인 교건민이 마약 투약 후 환각 상태에서 칠 층에서 뛰어내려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그의 형은 무슨 이유로 갑자기 자살을 한 것일까요? 그리고 교건국의 사진 대신에 형의 사진을 피해자들에게 보여주었다면 피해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시간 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